오늘은 전도서 48번째 시간으로 전도서 8장 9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회개 불감증, 회개 불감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오늘 본문 11절에서 전도자는 인간의 악함과 어리석음에 대하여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11절 말씀을 보시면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오늘 전도자는 주님의 책망과 징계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것이며 이런 징계를 통해서 우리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소아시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책망 역시 아직 그곳이 교회이기에 하나님의 자녀들이기에 주님께서는 교회를 권면하시며 징계하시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성경은 자녀가 아니면 책망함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말을 바꾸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징계하신다는 것이죠. 세상 어느 누구도 징계를 좋아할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징계가 아프고 고통스러울진 모르겠지만 그 징계를 통하여 우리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만 있다면, 더더욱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을 살아갈 수만 있다면 이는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이 아닐까요? C.S. 루이스의 그 유명한 말처럼 교만하고 오만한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고통의 징계를 허락하시지 않았다면 인간의 운명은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 전도자는 바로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11절 말씀 말이에요. 악한 일에 관하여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한 일을 행하는 것, 악을 행하는데 마음이 담대해졌다는 거예요. 요즘은 정말 이런 시대 같아요. 얼마나 담대한지 악을 행하는데 한치의 주저함도 없는 것 같아요. 악한 일을 서슴지 않고 행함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움도 없고요. 안타까움도 없어요. 그러니 회개는 기대조차 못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을 회개 불감증이라고 적어본 거예요. 차라리 우리가 저지르는 모든 악한 일들에 대하여 조금이라도 악한 구석이 있을 땐 주님이 그것을 찾아내서 주님이 직접 징벌하신다면, 심판하신다면 아마도 그 즉각적인 징벌, 심판이 무서워서라도 죄를 짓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오면서 학습된 것이 있잖아요. 악한 일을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자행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징벌이, 하나님의 심판이 즉각적으로 내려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둔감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막연한 안정감으로 이 세상을 그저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거 정말 어리석은 행동이에요. 우리는 악을 행하는데 최적화되어 있는 죄인들이잖아요. 그래서 가만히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가만히 방치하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만히 우리의 영혼을 세상에 방치하면 죄가 들끓게 되는 것이죠. 여름철에 과일을 먹다가 실온에 그냥 두면 어떻게 되죠? 누가 어떻게 한 것도 아닌데 날파리가 들끓고 심지어는 벌레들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우리가 죄에 대하여 꼭 그렇다니까요. 누가 어떻게 한 것도 아닌데 가만히 우리의 영혼을 세상에 방치하게 되면 우리는 죄밖에는 안 짓게 돼요. 죄만 가득하게 되는 것이죠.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악을 행하는데 담대해지고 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돼요. 더욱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야 하고요. 그 말씀을 묵상하며 삶에 실천하고 순종할 수 있어야 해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처럼 위험한 게 없다니까요. 경건의 훈련을 더욱 열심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경건의 자리, 찬양과 기도와 말씀, 그리고 봉사가 있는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세요. 마지막에 가까이 올수록 예배당에 모여 예배하는 것을 소홀히 여기는 시대가 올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정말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전도자의 끊임없는 한탄, 하벨, 헛되고 헛된 세상에 썩어질 그 모든 것이 덧없는 아침 안개 같구나 하는 이 고백을 절대 잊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시며 순간마다 회개하고 돌아옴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장 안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 하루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죄를 가볍게 여기고 죄를 우리 영혼에 방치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심지어 죄를 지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던데 이런 어리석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즉각적 징계가 없다고 하나님의 심판을 망각하지 않게 하시며 좀 이렇게 살면 어때? 라고 하는 막연한 안정감으로 이 세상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을 세상의 분주함이라는 악한 루틴에 게으름으로 방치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경건을 추구하며 더한 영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경건한 삶을 소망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니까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꼭 붙잡고 삽시다. 그게 우리의 영혼의 등불이 되고 우리의 삶의 참된 길이 됨을 믿습니다.